안녕하세요, 투데이입니다. 오늘은 경진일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주론은 사주 8글자에서 단지 2글자만 가지고 말씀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MBTI를 보듯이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경금입니다. 경금은 흔히 숙살지기라고 표현하며 양기를 베어내는 역할을 합니다. 흔히 도끼에 비유하는데요. 경금일간은 기본적으로 싸움을 잘한다고 했죠. 그러한 경금이 진토 위에 앉았습니다. 십이운성상 양지이자 인성이기도 합니다. 양지는 잉태된 태아가 엄마 뱃속에서 자라는 상태죠. 아직 경금이 숙살지기, 날카로움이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거기에 진토가 경금을 매금하니 날카로움이 무뎌지는데요. 경진일주분들은 우유부단하고 결단력이나 실행력이 떨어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다만 진토는 봄의 토죠. 춘불용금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새싹이 파릇파릇하게 돋아나는 봄에는 금을 쓰면 목이 상하므로 쓰면 안 된다는 말입니다. 또한 양지의 경금은 아직 재련 과정을 거치지 않은 광석 상태를 뜻합니다. 광석 상태의 금이 땅속에 묻혀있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합니다. 따라서 경진일주는 매금의 단점과 양지, 봄의 금이라는 장점이 동시에 존재합니다. 우유부단하거나 망설이다 때를 놓칠 수는 있어도 결과가 나쁘지 않거나 신중함으로 비춰집니다. 경거망동하지 않고 섣불리 움직이지 않습니다. 게다가 인성이니 행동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합니다. 물론 생각이 많아 때를 놓치는 단점도 함께 존재합니다. 이로 인해 행동이 늦어지는데 그것이 참고 참았다가 폭발하는 형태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묻혀있던 경금이 나를 드러냅니다. 경금은 싸움을 잘하기 때문에 참았다가 폭발하면 무섭습니다. 그러한 양상이 괴강살의 형태로 드러날 수 있습니다. 괴강살에 대한 내용은 제 컨텐츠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금요화실상 일지의 인성을 깔았으니 30세 이후 새로운 공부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매금을 해야 하니 지금까지 해왔던 공부와는 다른 공부입니다. 공부를 마치면 지금껏 써먹던 지식과는 다른 분야로 진출할 수 있습니다. 이제까지 해왔던 일을 그만두게 되니 아깝지만 양지의 장점이 드러나니 새로운 분야에 잘 적응하고 지식을 잘 써먹게 됩니다. 다만 공부가 길게 늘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때늦은 공부가 됩니다. 부동산 취득 또한 도움이 되나 취득하는 과정이 길어지거나 빚을 갚는 과정이 길 수 있습니다. 배우자궁으로 보면 배우자가 나를 매금합니다. 경금이 날카로움을 드러내지 못하고 배우자가 시키는 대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배우자궁이 양지이므로 배우자가 시키는 대로 하는 게 대체적으로 그 상황에 잘 맞고 나에게 이롭습니다. 그래도 내 마음대로 하지 못한다는 답답함과 양지의 금이니 일정 이상 성장하지 못한다는 한계가 존재합니다. 그런데 매금이니 그 상황을 벗어나긴 어렵습니다. 그래서 결혼하고 배우자에게 잡혀 사는 경향이 많습니다. 다소 불만이 있더라도 참고 사는 게 낫습니다. 여자의 경우 배우자궁에 인성을 깔았으니 남편이 엄마 같습니다. 사사건건 참견하고 간섭합니다. 그런데 배우자가 나를 매금하니 그 상황을 벗어나기 어렵고 양지인이 나에게 이롭습니다. 이래저래 짜증은 나지만 남편의 말을 듣는 게 여러모로 낫습니다.
남녀 공이 돈 문제, 재테크에 대해서는 배우자의 말을 듣는 게 좋습니다. 진토의 지장간의 을목과 계수는 식재가 되므로 매금당의 날이 무뎌진 경금보다는 더 야무집니다. 그리고 결혼하면 매금의 영향으로 성격이 둥글둥글해집니다. 그런데 양지이자 인성이니 모난 부분이 깎이고 사회성이 좋아지는 장점이 생깁니다. 경진일주는 본가에 대해 욕을 하면 매우 싫어하는데 특히 모친과 연관하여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자존심을 건드리면 안 되는데 그것이 본인 자체가 아닌 집안, 특히 모친과 연관되면 이혼하게 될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형충의 합을 보면 역시 진술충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진술충은 월 1충과 일시충이 있을 수 있는데요. 토충의 경우 지장간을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진토의 지장간은 을, 계, 무, 술토의 지장간은 신, 정, 무죠. 일단 무토는 충에도 무사하고 신금과 정화, 을목과 계수가 깨지겠네요. 월 1충이 있는 경우 15에서 30세에 신금과 정화가 깨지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신금은 비겁이고 정화는 관성이니 비겁과 관성이 피해를 보는 상황. 학교에서 비겁에게 왕따를 당해도 관, 선생님의 보호를 받지 못하거나 자퇴, 해외 유학 등으로 관과 비겁에서 떨어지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부모님의 이혼 사별을 논하고 부모님과 떨어져 사는 상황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물론 본인의 이혼수도 논합니다. 30에서 45세에는 을목과 계수가 깨집니다. 식재가 충을 맞으니 진로가 막히거나 손재수, 파산을 논합니다. 여자의 경우 자식이 생기지 않거나 자식에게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혼수를 논합니다. 일시충의 경우 시지에 술토가 있는 거죠. 30에서 45세에 을목과 계수가 깨지고 45세 이후 신금과 정화가 깨지니 이에 준하여 풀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국에는 없는데 유년에서 술토가 들어오는 경우 3분기에 술과 진의 지장간이 깨지는 현상이 발생하는데요. 신금, 정화, 을목, 계수가 깨지는데 이것이 비겁, 관성, 재성, 식상이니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사고로 인한 신체 상해 및 관재구설, 손재수, 진로의 문제 등 여러 가지 복잡 다다단 일들이 일어날 수 있으니 매우 조심하셔야 합니다. 오늘은 경진일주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주론은 사주의 MBTI 정도로 재미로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